양극화의 문제가 아주 사회적인 문제로 여기저기서 다 나오고 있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양극화 굉장히 심각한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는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소비가 어느 정도 되느냐, 이거 가지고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죠. 소비가 늘어나면서 뭐 경기가 회복되는 그러한 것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금리 인하의 영향이 어느 정도 클 것인가, 이러한 부분도 고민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소득 상위 10%가 전체 소비의 50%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뭐 연준 데이터를 분석해서 보니까 약 48.5, 그러니까 뭐 한 50% 정도 된다, 뭐 이런 얘기죠. 49.2까지 올라간 거고요. 근데 뭐 거기에다가 만약에 우리가 상위 20%까지의 그 수준을 본다 하더라도 소비가 약 65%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나머지 뭐 80%는 소비를 거의 소비 비중이 한 30% 정도밖에 안 돼, 35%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소비를 하는 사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뭐 이렇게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상위 10%의 소득은 과연 어디에서 오느냐? 물론 이 사람들 근로소득 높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법률, IT, 금융, 의료 이쪽에 이제 고임금 전문직에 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뭐 단순 임금보다 보너스나 스톡옵션, 성과급 비중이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뭐 또 다른 부분으로는 사업소득 있는 경우도 있죠. 자영업자, 법인 지분소득 비중이 큰 사람들, 그러니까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 오너, 이런 사람들이 상위 10%의 소득에서 뭐 보게 되는 그러한 그룹들이다. 전문직 파트너십에서 발생하고 있는 그러한 경우죠. 자본소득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이 사람들이 자본소득이 지금 뭐 그 상위 10%가 미국 주식의 약 89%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4년 기준이죠. 대부분 있는 사람들만 주식을 많이 갖고 있구나, 이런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주식, 부동산 가격이 상승기에 소득 격차는 더 확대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상위 10%에서 다 벌어가네, 이런 거죠. 그죠? 뭐 물론 이제 여기에서는 그 대물림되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상속이나 증여 받아가지고 가는 그러한 경우, 아니면 뭐 나이 들어가지고 퇴직연금 받아가지고 그렇게 가고 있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꿈꾸고 있는 그러한 직종이나 아니면 뭐 유니콘 기업, 꼭 유니콘까지는 아니어도 뭐 굉장히 성공한 스타트업 이런 경우들의 그 비중이 굉장히 높게 들어가 있는 그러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그럼 하위 50%의 소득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하위 50%는 자본소득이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적이죠. 완전히 뭐 대칭되는 그러한 경우고, 근로소득도 전문직에 포함되지 못하고 지금 뭐 대부분 서비스업이나 시간제 임금, 뭐 유통, 운송, 제조업 종사자들이 이렇게 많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정부에서 이제 뭐 이전 소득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소득 수준이 낮아가지고 지금 뭐 보조해주는 그러한 소득, 경기 침체기의 비중이 더 커졌었던 그러한 경우죠. 푸드 스탬프 있죠. 세금 환급되는 경우, 메디케이드, 메디케어, 그러니까 의료 보장해주는 거, 또는 사회보장 같은 경우, 이런 경우로 소득이 나오고 있는 거고, 자본소득은 거의 없다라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요즘같이 미국에서 S&P 500이나 다우지수, 나스닥 전부 다 뭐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 하고 있는데, 하위 50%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그 뭐 부의 증대를 더 느끼기 굉장히 어려운 그러한 상황으로 되어져 있구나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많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그렇게 뭐 크게 늘어나지 않아서 소비 개선에 기여할 수 있는 여건은 안 되는구나, 이런 상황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게 되면 상위 10%하고 하위 50%, 뭐 주로 상위 10%는 배당, 이자, 주식, 부동산 뭐 이런 경우에 뭐 의존할 수 있는 경우, 하위는 임금, 저임금 서비스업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아니면 소규모 자영업이나 뭐 생계형 비중이 굉장히 높은 그러한 경우고, 정부 이전 가지고 살고 소비 패턴의 문제가 이제 나오는 거죠. 소비 패턴 같은 경우가 사치제, 투자제 뭐 이런 경우에는 상당히 좀 그 상위 10%의 영향을 많이 받고 이 사람들이 한 50%의 소비를 담당하고 있다. 하위 50% 경우는 지금 소비가 거의 뭐 이루어지기 어려운 생필품 주거비 중심으로 우리가 가고 있는 거구나. 그래서 이제 미국의 지금 소매업이나 이러한 경우도 그렇게 썩 경기가 좋지 않은 상황이 될 수가 있구나라는 것이죠. 뭐 달러트리 뭐 이렇게 뭐 저가 상품 파는 그러한 매장들 있잖아요. 그런 매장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경기가 좋아지는 것으로 보여도 경기가 좋아진다 라기보다는 이제 뭐 주식이 뭐 좋아지는 그러한 상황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쪽에 그 매출은 그렇게 크게 늘어나지 않는, 늘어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 진행되고 있구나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더 생각을 해보게 되면 지금 우리가 하위 50% 같은 경우에는 이전 소득으로 최소한의 소비를 유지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소비를 확대시키지 못하는 거죠. 근데 임금도 그렇게 그 실질 임금 상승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소비 여력은 지금 한계가 있는, 소비 여력이 늘어나는 데는 한계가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상위 10%는 얘기가 완전히 다른 경우죠. 주식, 부동산 가격 상승 때문에 소비 여력이 무지하게 늘어나서 지금 이러한 그 소비 패턴이, 미국의 소비 패턴이 완전히 양극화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소득과 자산의 격차가 확대가 되면서 소비의 절반이 상위 10%에서밖에 나올 수 없는, 그 이외에서는 소비가 나오기 굉장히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구나. 이게 굉장히 좀 힘든 그러한 구조입니다. 왜 이렇게 됐나 라고 해서 보게 되면 일단 우리가 1980년대 이후에 금융시장 굉장히 커졌고요. 그리고 글로벌화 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1990년대부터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세계화를 우리가 뭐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레이거노믹스, 그리고 대처 수상, 이러한 사람들이 자유시장 경제, 신자유주의로 다시 가면서 전 세계가 시장을 개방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상황이었고, 이런 상황에서 다국적 기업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다국적 기업, 금융 IT, 뭐 기업 ownership이 자본소득을 굉장히 많이 높여놓게 되었던 것이었고, 그리고서 이제 뭐 2000년대 이후에 우리가 IT 버블도 있었지만 IT 산업에 굉장한 발전이 있었고, 최근에는 AI 산업 때문에 AI 발전하면서 지금 엄청난 그러한 그 기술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임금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저소득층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들이 뭐 어디 가서 지금 뭐 이래가지고 자기 노동력만큼 임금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걱정할 만합니다. 뭐 로봇으로 전부 다 대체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요. 뭐 자본이득세, 법인세는 인하되고 상속세도 완화되고 자본소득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노동소득세율은 그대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본소득 격차가 계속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적인 그러한 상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세계화가 진행이 되면서 그러니까 뭐 그 다국적 기업 수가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지금 다국적 기업 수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가지고 지금 이 사람들이 보게 되면은 그 1980년대는 다국적 기업 아예 그 뭐야 데이터 자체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다국적 기업이라는 것이 나오기 시작한 게 1990년대 이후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모 회사가 3만 5천 개, 1990년대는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이제 모 회사가 세계에 뿌려져 있는 그러한 그 뭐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한 회사당 지금 뭐 세계에 나가져 있는 회사가 한 4.6개, 한 뭐 네다섯 개 정도는 그 뭐 영국에도 하나, 뭐 프랑스에도 하나, 아시아에도 하나, 뭐 남미에도 하나, 이런 형태로 가져가던 그러한 시기에 있었다고 볼 수 있죠. 2000년대로 가게 되면 이러한 모 회사가 6만 3천 개로 늘었고, 2023년 기준입니다. 2023년 기준으로는 15만 1000개 정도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러한 그 다국적 기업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이렇게 다국적 기업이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어떠한 얘기를 하는 거냐면 자본의 규모가 굉장히 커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서 만약에 기업을 뭐 설립을 해가지고 지금 뭐 중소기업을 운영을 하고 여기에서 세계로 나가려고 생각을 한다 라고 하게 되면 이런 기업들과 경쟁을 해서 이겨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워졌죠, 여건이. 그러니까 웬만한 자본 가지고선 이 사람들하고 경쟁이 되지도 않는 그러한 상황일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기술력을 확보를 해야만 간신히 간신히 살아나갈 수 있다, 이렇게 우리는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러한 상황입니다. 글로벌 경쟁이 너무 뭐 치열해진 그러한 경우죠. 그렇다면 기업들이 어느 정도 뭐 자본이 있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80년대는 2억 6천억 달러, 그러니까 뭐 시가총액이 뭐 이렇게 됩니다. 뭐 기업당 뭐 얘기를 하게 되면 시가총액이 뭐 그 평균 시가총액입니다. 그러니까 한 기업이 상장사의 시가총액이 이렇게 되는 거죠. 2천억 정도는 넘어가는 거죠. 지금 달러 기준으로 얘기하게 되면 뭐 3천억 달러가 훨씬 넘어가는 그런 경우겠네요. 근데 2025년도에 보니까 124억 달러입니다. 124억 달러면 아우, 이거 계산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한 뭐 얼마일까요? 이게 몇 조 되는 거는가요? 이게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보게 되면 한국의 상장 기업하고 미국의 상장 기업하고 경쟁을 한다?
과연 경쟁 자체가 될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규모가 상당히 다릅니다. 뭐 한 17배 정도 차이 나는 걸로 나오네요. 그러니까 미국의 상장 기업의 평균 시가총액이 17.4조 원, 한국은 1.05조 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 뭐 알다시피 지금 코스닥 시장 보게 되면 1,000억도 안 되는 그러한 시가총액이 1,000억이 안 되는 그러한 기업들 수두룩합니다. 이러한 기업들이 어떻게 하건 세계에서는 인정을 받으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데 과연 어느 정도의 결과가 나타날까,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새로운 기업들이 나오려고 생각을 한다 라고 한다면 일단은 경쟁사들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과연 가능할까? 이런 걱정들 많이 하겠죠. 참 힘든 그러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도와주죠. 스타트업 뭐 지원해주는 그러한 경우들도 많고, 지금 뭐 스타트업뿐만이 아니라 자영업도 초기 자본이 없으면 뭐 시장 진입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트워크 없이도 진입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는 정말 그 대규모의 자본을 갖고 리스크를 갖고 갈래? 아니면 그냥 대규모 자본 뭐 쓰고 살래? 이렇게 생각한다면 후자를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상당히 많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도전? 야, 우리 도전 정신 필요해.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과연 이런 상황에서 도전은, 무모한 도전, 무모한 어떠한 행위 같은 경우는 우리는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물론 이제 뭐 굉장히 능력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벤처 캐피탈이나 사모펀드 뭐 이런 자금들 끌어다가 지금 갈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죠. 정말로 자기가 다 내주고 그냥 뭐 조금 받아오면 모를까? 아니면은 정말 어떠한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연줄 아니면 누군가와 협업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이러한 경우 아닌다면 힘들고, 이러다 보니 우리는 그 계층의 어떠한 그 변화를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부의 대물림 뭐 그런 경우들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교육 격차의 문제도 상당히 심각한 그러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요즘에 교육도 상당히 좀 문제입니다. 서울대 10개 만들기 뭐 이런 생각을 하자. 근데 뭐 서울대 10개를 만들면 좋겠네. 그런데 어떻게 인원들이 채워질까? 이런 <laughs> 생각들도 할 수가 있는 거죠. 가능해? 이런 거죠. 아니면 뭐 연구의 중심으로 만약에 대학을 만들어 가자라고 얘기한다면 그거는 뭐 가능할 수 있겠네. 그런데 그 연구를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러한 대학원생들, 연구원들 과연 존재하나? 이런 것도 걱정이 될 겁니다.
여러 가지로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일단은 뭐 경쟁을 하기 전부터 불평등이 구조화되어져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됐다라는 거죠. 과연 이런 상황이 그대로 계속 끝까지 유지가 될까요? 저희가 볼 때는 절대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절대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격차가 굉장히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사회적인 그러한 그 마찰이 굉장히 더 커질 겁니다. 사회적인 마찰이 커진다고 한다면 그냥 사람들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요즘에 일례로 마찰이 가장 많이 나오는 프랑스 같은 경우, 프랑스 이 사람들 뭐 제정신 아니다 이런 생각하는 게 아니라, 물론 이제 뭐 그렇습니다. 근데 뭐 돈 더 달라고 얘기하는 거고, 돈 없다고 얘기하는 거고, 정부에서는 뭐 이런 거 가지고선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점점 더 격해지죠. 점점 더 격해진다면 과연 어떻게 끝날까요? 이거는 물론 뭐 결과를 지켜봐야겠지만 우리가 뭐 순조롭게 그냥 그대로 갈 거다라고 얘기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또 다음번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